저 있다. 이백오십오.
뭐야, 나도 놀아. 뭐야? 뭐야? 했어 그냥.
어, 밖에서 밀었어.
기장이 밀었어요.
우리 나가라고.
밀어 나가라고 밀었어.
야, 나 낙하산 나,
이게 정식 정식 출시된 게임입니까?
이게
나 낙,
이래라 잉글이.
십이월 이십일 정식 출시. 갈게요.
님들 저 낙하산 바로 폈거든요? 일단 최대한 멀리 가죠.
아니야 아니야 멀리. 아 여기 여기 늘 건데.
어디? 아, 오케이. 나 이미 늦은.
아, 여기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 뭐 엄청 많이는 아니다.
지금 내, 내가 내가 위에서 보는 것도 한 두 파티, 세 파티 되거든요?
뭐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니야 막 엄청 많진 않아요.
이거 그냥 멀리 땡기지?
땡기기에는
뭐 엠십육인데 아 못 먹었다.
차고해 볼까요 그냥? 네.
어 그래도 돼요.
어, 내가 그러면 낙하산 핀 김에 차를 구해올게.
버, 버기 먹었네 이 친구들. 저도 구하러 갔다 올게요. 아, 미니버스 뺏기고
나이스. 뺏겨버리고.
뺏겨버리고.
뭐 계속 펑펑 소리가 나는데 이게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총소리인가? 아이.
망했네.
어 뭐야?
아, 스트레이서.
아 왜 이래?
어, 어,
차로 치고. 야, 사막맵에서만 이런 건 일어남.
난리가 났어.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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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못 건너.
열려라 참깨.
어, 차 소리다. 소리다. 갈게요. 저 그냥 갈게요.
에스더 왜 거기 있어?
응? 망했어. <clears throat> 아, 차 있음, 차는 있음.
뭐야, 쉼터님 어서오세요. 천원 고맙습니다. 차 뭐야? Enemy! Enemy 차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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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굉장히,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서 건드리지도 못했어요. 아, 쉼터님 안녕하세요.
여기 어때?
있는 게 없네.
파워 그리드? 괜찮아?
아, 거기 나오는 거 별로 없어.
저기 많이, 네, 나오는 거 없는데 많이 가.
어.
아무것도. 나경님 저 그쪽으로 붙을게요.
오케이.
아, 이게 엄, 파밍하기가 어렵지. 먹었나?
내가 등십쇼님의 기운을 받아 킹까지를 쓰겠어.
지금 여기 나 혼자밖에 없는 건가?
우리 서로 다 각자예요.
어, 그러네. 큰일 났네.
My way.
자, 앵글보다는 수직이 좋지 않나요? 뭐야, 그거 <laughs> 계속 드시면서 보시네. 영화 보세요?
어, 재밌어요.
아, 재밌어요? 수직 앵글 어떤 거 쓰세요?
아, 혹시 영화 보셨어요, 오늘?
아, 네?
영화 보셨나요?
깜짝이야.
신과 함께 봤어요.
아, 저 그거 보고 울었어요.
와, 나 마지막에 진짜 와.
저 그거 보고 눈물이 팽 돌아가지고 와, 눈물 뚝뚝 흘리면서 와,
와, 그거 진짜 와. 와.
어, 뭐야, 씨.
네 번 보고 눈물 닦았어요.
어, 놀래라.
그거 진짜 그냥 딱 보면 와.
재밌어요.
네, 재밌죠.
버기 차.
저 영화 보면서 처음 울어봤어요.
가진 게 없어.
진짜 슬프긴 했어. 막판에. 이게 스폰가요? 슬프다고 말하는 것도?
그쵸? 막판에 슬프다고 다.
감정, 아니, 감정이 메말라 있어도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주륵 주르륵 막 그냥 색피도 울었다는 그 영화.
에스더 차 뭐야?
뭐라고?
차 뭐야?
나 버기.
또 안 했습니다. 저 또 한 적이 없어요 지금.
아하. 한 명씩 데리러 가야겠는데?
진짜 저도 안 했어요.
그냥 그냥 슬프다는 거밖에 말 안 했는데.
왜 영화가 슬프다고도 못합니까? <laughs> 아니, 너무 슬프다는데.
<laughs> 그러면 이제 영화 영화 막 스포하지 말라고 얘기하려고 하면은 어, 신과 함께 보셨어요? 네, 봤어요. 네.
빨, 빨간 핑 쪽
어땠어요?
네.
사운드.
슬펐어요.
<clears throat>
아, 슬펐어요도 말하면 안 되죠.
아, 어떠냐고요?
그냥 네.
봤어요.
네, 봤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재밌어요, 재미 안 재밌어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하면은 보세요.
그거까지 보세요.
네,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됩니다. 확인.
봤습니다, 저는. <laughs> 뭐 이렇게 계속 봤다는 것만 강조하고 전혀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되죠.
아, 진짜 재밌.
아, 근데 그게 기대하고 보면 재미없고 기대 안 하고 봐야 돼요.
맞아 맞아.
저기 멀리 보인다.
우주 앞에 다 어디?
어, 삼백삼십.
아, 저 그것도 스포라고요? 그러면 난 영화 보면 안 되겠다.
여기, 여기, 여기. 에스더님 그쪽 가요. 애들.
가자.
그냥 안 봤다고 해.
우리도 가자.
어, 그냥 가,
한 스쿼드 가요.
네.
가도 안 봤다고 그냥.
잠깐만. 루또 가자.
고. 빨간 핑에 한, 한 스쿼드 지나감.
칠 번 방의 선물이 뭐죠?
안 보셨어요?
그 예승, 아.
칠 번 방의 피자는 아는데, 칠 번 방의 피자는
네?
<laughs>
아는데,
칠 번 방에 피자?
예승이, 예, 예승이, 예승이.
네, 그거 배그에서 되게 많이 시켜 먹었던 거. 그건 아는데 칠 번 방의 선물은 뭐죠?
아,
한방에 피자 확인.
뭐야?
나 운전하기 싫어.
왜 내가 운전대가 갑자기 사배율 쓰실 분?
남는 거예요?
네.
오케이.
저 사 배 하나 남고 보정기, 에이알 보정기 두 개, 소염기 하나 남아요.
이분들 왜 파츠만 이렇게 주워 댕겨?
레도, 레도도 필요하시면 드림.
사배 하나만 주세요.
약.
음,
아, <laughs> 아니.
아,
이거 차가 굉장히 안 좋네요. 이게 핸들링을 제가 오른쪽으로 꺾었는데 지 멋대로 왼쪽.
삼 일 전에 여친이랑 헤어지고 오늘 열 시간 배그하다가.
<clears throat> 네.
음, 연어가 이종, 이종. <laughs>
이래서 좋은 차 타고 다녀야 돼요.
하마스.
괜찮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난 뭐 핸들링도 안 했는데 지 멋대로 왼쪽으로 막 쓱 가고 있다니까? 귀신 들린 것처럼.
저 휴가 때 쉬었죠 뭐 집에서.
나 운전 안 할래. <laughs>
아, 그,
바퀴에
나도 감태님.
죄송한데,
맡기죠? 어, 바퀴에 맡기죠? <laughs>
영투 씨.
예.
머리요? 아, 머리 잘랐는데 이상하게 잘라갖고
콜라까지 드시네. 아, 네. 다 드세요.
안 드시길래 이거?
맹구머리 됐어, 맹구머리.
아, 나, 아, 게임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먹습니까?
아니, 십 분 동안 보고 있는데 안 드...
아니요, 아니에요. 아까 계속 먹었어요.
십 분 동안 먹으면.
그래요?
네, 아까 계속 먹었는데?
아, 미래는 잠깐만요.
아, 좀 이따가 그 뭐, 뭐, 뭐야. 그 스파게티인가 파스타인가 뭐 얘기인가 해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지나가는 거 이쪽 부근이었고.
거기, 거기 제가 먹었는데?
아니,
제가 먹었음.
우리 되게 알차게 파밍했구나.
나 뚝배기도 없음?
나름.
제가 여기 방 식구들한테 한, 한 그릇씩 돌리게 돌릴 걱정 마세요.
가서 템 나누고 가나요? 가서? 이리 가야 돼.
한번 나누죠?
한번 노나 먹고 가죠.
아,
뚝배기 좀요, 뚝배기.
나 사, 사 배, 사 배,
뚝배기 찾아줄게.
응.
보정기 하나 팔고, 소형기 팔고, 레드 하나 팔고.
찹.
다 드세요.
저는 있어요, 사배.
찹.
보정기 있어요.
여기 차 앞에 다 뿌려도 필요한 거.
여기, 여, 여기 카구팔, 여기 카구팔.
보정기를 먹어볼까?
어?
카고팔?
음.
커팔?
카고팔? <laughs> 하이에나들. <laughs>
카고팔 상향 먹은 거 실화입니까?
어디 있죠? 카고팔? 아.
카고팔 바꾸시는 총 저 좀 주세요.
어.
쉼터님 어서 오세요.
<laughs> 제 임상적.
에스.
아우 그냥 <laughs> 아, 됐다, 야. 아, 야, 비키지.
뭐야, 어, 들어와지네. 뭐냐? 사기네.
비키시죠? 아.
사기네 아주.
네, 안녕.
뭐야, 이거 에이케이 왜 먹었어?
아, 쉼터님 어서오세요.
카, 카고 주신 분? 총 혹시 어디 떨고?
반갑다. 오랜만이다.
자, 여기 대용량이랑 소, 아, 이거 여기 저쪽에다 버려놔야겠다.
나 살쪘냐고? 나 살쪘지. 살 빼야 돼.
착착.
뭐야, 여기 옥상에 템이
자.
살 빼야 돼, 살 빼야 돼.
없네.
아, 형 에이케이 써봤어?
어.
난, 나 에이케이로 바꿀 거야. 좀.
아, 그래? 그 정도까지는 아니던데.
나는 그 정도까지 돼.
아, 진짜? 근데 원래 예전에부터 에이케이 썼었잖아.
맨날 밥만 먹고
응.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운동 안 하고 앉아있으니까 찔 수밖에 없어.
응, 난, 난 되게 좋더라고.
살 빼려고.
어어어.
진짜로다가.
저 혼자 가네?
어디 가나요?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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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drop을 찾아 떠나도 되고, 뭐, 뭐, 여행.
여행 떠납니다, 여행.
네, 에스더 따라서 여행 가면 될 것 같아요, 우리도.
여행 떠나기에는
따라갑시다.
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며.
기름이 없어서 에코 드라이빙 해야 될 듯.
어? 어, 좋다. 오, 이거, 와, 역시. 와, 프로 방송인.
<laughs>
뭐야? 여기 버기 있는데?
뭐야, 범퍼카.
공장 안에 버기 스폰돼 있는데? 이거 스폰인가?
어디 말씀하신?
여기 여기 파란 핑에 버기 있어요.
저거 스폰 아닌 것 같은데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저거는 스폰 아닌 것 같은. 문 다 닫혀 있어요, 건물. 있을 것 같기도.
아, 무섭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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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안에 있다. 잡자 이거.
해나.
적?
딱, 자, 어, 어,
안에 있어. 공장 안에 있어, 공장 안에.
오, 님?
오, 어,
아니, 그걸 그렇게 내리신다고?
아니, 멈추신다 해가지고 내렸는데.
뭐야, 죽었어? 왜 죽었어요?
<laughs> 아니, 갑자기 내리시길래 <laughs> 뒤따라가고 있는데.
아니, 아니, 부딪혀서, 부딪혀서 내렸는데.
아니, 이분, 아니, 내리면서 어차피 날아가고 있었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근데, 어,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았어, 오른쪽으로.
혼자인 것 같은데?
어. 기절.
혼자 봐.
아, 팀, 팀킬로 신고해야겠다.
뭐야?
<laughs>
더 없나?
음, 건, 건물에 하나 더 있을, 이건가? 어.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도로, 도로가, 도로가 이백육십, 이백육십.
쪽, 아, 도로 쪽, 도로 쪽. 이백육십.
나 죽일 것 같아.
나 총알 없어. 총알 없어.
필, 필. 필, 필. 완전 필.
아닌데?
총알 줄게, 내가.
맞췄는데?
연막이라도 쳐야 돼요. 어, 한 놈 돈다. 에스커.
기절. 나 들어갈게.
들어와.
아, 죄송해요. 제가 차로 밀어가지고 뒤에 차 가다가. <laughs>
<laughs> 오케이, 있어.
나 약이 없어. 드링크 하나밖에.
사실, 사실 삼 쿼드였어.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나 내가 죽었으면 되는데 여기서.
<laughs>
그러면은 등가 교환인데.
아니, 등가교현이 전력상실인데요.
스더, 스더, 스더 여기 이뚝, 여기 이뚝 스더.
<laughs>
응응.
아니 뭐야, 어디 있던 거야 다. 끝이야?
그런 거 같은데?
없는데? 시체 먹음?
아니, 안 먹음.
아직 안 먹었어. 얘 뚝배기 어디 갔어? 부셔버렸네. 뭐야? 어디 갔어? 내려와서 죽었나?
제 거 시체도 드세요. 제 시체 탄이랑.
저기 있어, 저기.
제 차야 아까 그
아, 시체 있었지 참. <laughs> 하나 더 있...
제 거 뚝배기랑 다 드세요.
우리 시체 있지 참.
우리 시체 드세요.
근데 왜 직사했어요?
공간 되게 쓰? 아니, 즉사가 아니라 기절했는데 그거를 누가 냠냠했어.
네, 기절했는데 그거를 바로 잡았어.
아, 마무리했어?
어.
쩌네.
<laughs>
냠냠 당했어.
아, 아, 뚝배기 보급 나이스.
나는 먹을 게 없어 여기.
나 둘두로, 둘두로.
제가 제가 개척자 셔츠를 입었, 입고 싸우겠습니다.
십일 아니 십일이래. 영일이야 영일. 영영일 영영일.
영영일?
음.
이미 온기만 남은
어? 그 온기 제가
이거 먹어.
냠.
온기.
버려놨어.
이거 먹어요.
냠.
땅바닥에.
와, 개꿀.
아, 나 이거 못 타. 나 이거 안 타.
실탄 있다고.
칠탄 어디?
어, 그거 그거 범퍼에 그 피 묻어 있는데. <laughs>
어, 뭐야, 뭔 렉이야. 실탄 없는데? 얼마나 거지? 고고.
후라이팬 있어요?
스물네 명밖에 안 남았는데? 뭐지?
아, 후라이팬 안 먹어도 돼요. 좀 이따 먹을게요. 만약에 나오면. Airdrop 먹으러 갈까? Airdrop, airdrop 오른쪽 이백사십 에스더블유, 에스더블유.
뭐야, 가깝잖아.
제 후라이팬 아직 안 드셨다는.
근데 이... 아, 네네. 저 안 먹어도 돼요.
저기 저기 있다. 돌에 있다. 에, 이백십 돌. 에스더님 이백십 돌. 저기 돌 뒤에.
어?
아, 발견.
뭐야? 아, 에스더가 쏘는 거구나.
이백십 돌. 에스더님 방향에서만 보여요.
안 맞아.
보급으로 몰래 붙었어?
내가 먼저 먹는다!
핑 찍으면 여기?
슈르륵! 아!
파란 핑쯤에 있어, 파란 핑.
뭐길래? <laughs> 반응이 왜 그래?
<laughs> 되게 애미사고 같은 걸 먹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 내용물이 뭐야? 궁금하잖아. 뭐야, 말이 없어.
도망. <laughs>
차 소리 백십 도.
엠 이백사십구.
아, 오케이. 오탄 많이 먹었네 그래도.
내렸다 앞에.
섰다. 내밀면 쏠게.
음.
붙어.
좀 기다려.
푸시 푸시.
나도 나 우지야. 같이 가자.
안 내미네. 바로
차,
차에 하나?
앞까지? 바로 앞에?
차 뒤에. 차 뒤에.
하긴.
오.
맞았고.
뭐야, 끝났는데?
저 친구 불, 저 친구 불쌍하다.
혼자였어.
<laughs> 하필, 하필
죽었어.
얘 말고 다른 애도 있었던 것 같은데.
혼자 있는.
어, 얘 카우 카우팔 카우팔
상자 있어 여기? 있네.
나이스.
카우팔 쓸까? 나 어차피 칠 탄인데?
써, 써.
저 위에 있다.
오케이.
에스더블유.
카우팔 써야겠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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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맛있게 먹어. 저 저 그 그거 좀 줘요.
맛있다. 뭐?
아 뭐야 탄 띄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먹었어.
괜찮아 괜찮아. 그거 스패드 있어.
나, 나 상자 좀. 나 상자 하나도 없어.
상자 줄게.
상자 줘? 상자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상자 여기 두 개.
여기도 두 개.
프라이팬 먹겠습니다. 지금 딱 먹었죠?
여기도 두 개.
편안.
나 칸이 안 된다. 됐어 됐어.
어, 오케이.
그럼 다시 내가
사배 하나 더 챙기고 연막탄 두 개 챙기고 가자. 어, 이 차 반피밖에 없네.
윈체스터 꿀잼.
윈체스터? 나도 아 나 카우 버리고 나 윈체스터 쓸까? 둘이 같이 윈체스터 쓸래?
윈체. <laughs> 윈체 꿀잼.
근데 다른 위치에 있으면은 그때 바꿔야겠다.
갸꿀잼.
개꿀. 위에 잡으러 가자. 푸시하자. 차 타고.
고.
어 파란 핑에 정확하게 있는 것 같아. 저 박스 가면 오 탄 있거든?
나 오탄 많아.
아 그래?
난 칠 탄이 필요한데.
아 leash 안 써요. 제발. ReShade.
파란핑이 있다고? 여긴데?
어어. 아니 파란 핑 말고 더 위에. 여기 노란 핑쯤에. 아까 내가 기절시켜놨어. 뚝배기 깠어. 총소리 나지? 천천히 붙어볼게. 기절해서 어디로 갔지? 저 있다. 이백오십오.
뭐야, 나도 놀아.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와, 자기들끼리만 재미 봤어.
쟤네 근데 나무 뒤에 숨어가지고 저쪽 방향 보고, 보고 있었거든? 에스더블유 방향?
음.
뒤에 차 소리. 아, 십오, 십오. 십오 차.
온다.
앞에 사람, 형 술탄, 형 술탄.
앞에 여기 이백육십.
뭐야?
아, 수류탄.
잠깐 이거 살리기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이거 앞에 무조건 닦아야 살려. 하나 기절.
비스더 좀만 버텨줘.
살리고 있어, 살리고 있어.
두 명, 두 명 기절.
비스더 좀만 버텨줘.
음.
옆에 쏜다, 옆에 쏜다.
금방 일어날게.
이거 바로 뛰어야 돼.
이거 바로 왼쪽으로 뜀.
맞지?
이곳이 왜? 와, 비스더 혼자 다 하고 있어.
와,
빨리 가서 도와줘.
기다려봐. 칠탄 좀, 칠탄 좀. 오케이.
진짜. 빛.
버티는 게 아니라 저거는 다 잡고 있잖아 혼자.
그저 빛.
저걸 버틴다고 말합니까? 혼자 다 하는 거지?
근데 가자, 우리 가야 돼. 그 차 타자, 루트 형. 아, 바퀴 터졌어, 그거.
뭐야, 발소리 나는데? 아, 우리 팀이구나. 아.
저기 십오 도에서 카구팔 쏘거든?
여기 뚝배기. 카고 팔십오 도?
내 가야 되는데, 우리 차
확인 확인.
어, 아파.
가야 돼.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가 가. Let's go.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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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이렇게 운전 이상해.
저기요.
근데 우리 저쪽으로 직선으로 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나 오토바이 저거 탈까?
나 버기 타고 올게.
아, 바로 가. 먼저.
음.
여기까지, 여기까지 붙어있자. 여기, 여기. 노란 핑.
오케이, 오케이, 노란 핑. 어, 아우. 뒤에서, 뒤에서 움직인다.
잠깐, 비스더 싸우는데?
싸운다고?
아니, 아니, 아까 그 카구팔 쏘네. 때린 거야.
헤이, 어디가?
아, 이 차가 왜 이래?
헤이!
앞으로 윤루트가 운전 못하는 걸로 놀리지 않겠습니다.
이거 운전 어렵다니까.
어우, 어우.
헤이!
머리요? <laughs> 미용실 아주머니요.
<laughs> 어, 여기, 여기 자리
어, 됐다. 여기 좋다.
맹구처럼 잘라갖고 그렇게 됐습니다.
좋다. 어.
내가 운전을 꽤 잘한 거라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막 엄청 잘한다 막 이런 게 아니라 꽤 한 거예요, 그냥.
일자스.
뒤 차 소리, 아, 우리구나.
붕대 있는, 붕대 있어요?
어, 나 있어. 붕대 줄게.
붕대 줘.
다섯 개 풀게. 나 오, 사, 오.
아, 근데 팀킬한 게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그거는, 그거는 제 실수가 맞습니다. 죄송해요.
그건 인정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보급 시야에 담는다.
아홉 명 남았는데? 저 먹으러 갈 사람?
<laughs>
보고 먹으러 가자.
기기.
오케이.
하! 하! 잠깐만, 이 차, 그 차 아니야?
어, 그, 그 차야, 그 차.
그 피 묻은 차?
어, <laughs> 파티클님의 뜨거운 온기가 묻어있어.
이기셔야 합니다.
잠깐만, 나 파티클림 옷 입고 있는데?
<laughs>
피 묻어 있는데 여기? 옷에?
아, <laughs> 당연히 피 묻어있죠. 처음에 기절되고 튀어서 죽은 거라.
이 차, 이 차가 붉은 이유는 그겁니다. 잠깐만, 여기 너무 개방됐는데? 집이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집 너머에서 쏜다.
어.
뭐야?
아!
뭐야? 총 뭐야?
좋은 거.
또 에미사고야?
총소리 난데 방금?
좋은 거, 좋은 거.
백이십 도에서 난 것 같은데?
에, 카고팔 소리, 카고팔 소리.
잘못 들었나?
여기 위에. 맞아, 맞아.
야, 여기 계속
여기 있네.
집 뒤에서, 집 뒤에서, 집 뒤에서.
여기 있네. 어, 후라이팬!
끝났음. 세 명.
뒤에 카구팔 소리.
우리, 뭐, 우리 볼트 액션으로 다 잡네.
음.
여기 구십오 도에서 카구팔 소리 났는데? 잘못 들었나?
어, 여기, 여기 위에서 계속 카고팔 소리 들렸는데, 아까부터.
아, 아,
아, 저 버기 뒤집어서 여기 내려왔구나.
다섯 명, 두 명 남았어요.
뒤인데?
뒤. 뒷 사운드 아니야.
어, 방금 뒷사운드였는데?
나겸님 쪽. 네.
어.
아, 근데 여기서도 났었는데.
아. 아, 여기서 한 명 나.
일일인가? 어, 저기 버기 터진 저거.
형, 형 나 갑바 없다. 윈체스터 들고 있다, 그리고.
어, 어.
그 왼쪽.
<laughs> 아, 있다, 있다, 있다. 쭉 들어가.
이거 아닌데?
이 건너편, 건너편.
그거 아니에요?
음.
요 앞에.
앞에, 앞에. 에스더님 기준 칠십 도예요.
쭉, 아, 야, 정크랫이야, 정크랫.
감, 감자는.
뒤로 빠져봐, 잠깐.
나겸님 요거 확실히 그냥 닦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야, 길게 들어온다, 길게 들어온다.
어, 내가 여기 계속 보면 돼, 그냥. 밑에 차가 있네.
나이스 컷. 바로 다.
마지막에 여긴 것 같은데? 한번 그냥 정글에 해봐?
야, 윈체스터 있니?
어? 없어.
윈체스터 있니?
나 있어, 나 있어.
아이.
부럽지?
아, 진짜. 다음에 윈체스터 둘이 같이 쓰자.
<laughs> 재밌어, 이거.
내가, 어, 내가
<laughs>
아까보다 <laughs> 윈체스터만 쓰고 있는데 꿀잼이야.
카고팔 말고, 그러니까 나 카고팔 말고 윈체스터 들게, 차라리.
얘 어딨지?
그럼.
내 뒤에서 분명히 들렸는데?
얘 와야 될, 아니구나. 얘 자기장 아니구나.
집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백 퍼센트 집 안에.
카우팔이
뭐야?
뒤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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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더거야 스더거.
이쪽이다. 백사십오, 백사십오. 아, 스토커야. 아, 깜짝이야.
스더거 윈체스터.
나 이거 백 발 남았는데 백 발 다 써야 되는데.
부럽다. 아 여기 집에 있을 텐데? 뭐 여기 안에 있을 거밖에 없는데 그러면 더 이상 뭐 움직일 데가 없는데? 에미사고 들고 와야지.
또 이사고였어 저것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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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디?
어, 어, 몰라. 어, 옆에.
<laughs> 어, 아무튼
뭐?
옆에 있었어, 방금.
옆임.
어디?
아무튼 옆.
진짠데?
아니 계속 나 쏘는 거야. 저 둘이서.
옆에, 옆에였다니까?
어디?
왼쪽이었어, 왼쪽.
그래?
와! 봤는데?
<laughs> 아무튼 옆이었다.
이쪽에 있을 거야.
여기?
그 능선 조심.
가볼게 한번.
왜 안 나오냐?
집 있는 거
근데 원이 다 줄기 전에 다 죽어가지고. 아주 그만 쏴봐!
맞췄어.
맞았어? <laughs>
<laughs> 아, 맞췄어.
어, 아, 좀 그만 쏴봐.
<laughs> 반피 됐어. <laughs> 맞춰서 반피 됐어.
어, 미안. 세다.
확인 좀 해보자.
아.
없네.
야.
음, 음, 음,
읍내? 아!
뭐야?
어, 있네.
어, 잠깐만.
여기서 소리, 소리 들린다.
아니야, 이거 집, 이거 이백육십오 대 쏘네, 여기.
어. 어.
여기.
어디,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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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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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저기 파란 핑 쪽에 쏘네, 파란 핑.
아, 여기.
쪽에서 쏘는데?
있었어?
소음기, 소음기.
소음기에
여기, 여기.
어,
에이알 소음기.
집에 있었어.
소음기 소음기.
집에서 나왔어, 여기. 돌면서. 집에서 돌아서 그 능선으로 나옴.
그래, 글로 갈게요, 여러분.
응, 응.
이걸 눕네.
아이, 뭘 불쌍하게 죽어요. 벌 받은 거죠. 이 차 피 묻혀가지고 제가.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에스도 저거 탔는데?
어?
그럼 죽겠지 뭐.
설마? 서, 설마? 설마?
얘 어딨어?
아,
소리는 이쪽에서 들린다.
오, 덜덜덜덜덜덜덜.
응, 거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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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 설마, 설마.
아!
아, 튀었어.
살려줘, 살려줘, 형! 형, 어디가? 형.
아, 잠깐만, 이거 차 내려가는데?
아, <laughs>
아, 차 내려간다.
엄마 엄마.
잠깐만.
뭐야?
앞에, 앞에, 바로 앞에.
그냥 잡고 끝내요.
거기, 나겸님 바로 앞에 있어요. 감자 온다.
형, 술탄. 형, 술탄, 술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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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기 있어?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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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와!
왜 거기 있어?
수류탄이 어디 어디로 날아갔어?
안 돼. 안 돼, 진짜.
와, 이걸 지네.
<laughs> 이거 차 탄 사람 다 죽었어?
아, 그냥 앞으로 달릴걸.
아, 그 차. 진짜 그 차, 그 차 한 번씩 건든 사람 진짜 다 죽었어.
차 탄 사람 다 죽었어.